아니면 물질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요. 그래서 이 지혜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명상을 하는데, 이 집중을 할 때 뭐라도 집중을 하죠. 우리가 뭐 게임을 해도 집중을 하고 자기 일을 열심히 그림을 그릴 때도 이렇게 집중을 하게 되는데, 그냥 보통 집중은 이건 일상적인 집중하고 달라요. 예? 일상적 집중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말하는 이 명상에서의 집중은 이것은 아니고요. 일상적 집중은 우리가 뭐든지 열심히 뭐 설거지 할 때도 <laughs> 그것도 하나의 집중이 될 수가 있는데요. 일상적, 어, ordinary 그런, 예, concentration이 아니고, 예, 명상을 위해서는 정신과 물질을 이렇게 나눠서 볼 수 있는 실제하는 성품을 본다는 그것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좀 쉬운 일은 아닌데요. 그래서 우선은 집중하는 것도 굉장히 잘 안 되고 있고 사람들이, 그 다음에 이제 통찰도 더 안 되고 있죠. 이걸 집중은 이제 concentration이라고 합니다. 아까 사마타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통찰은 어떻게 될까요? 인사이트, 이렇게 영어로 쓰면 좀 그런데 그래도 어, insight meditation, 예, meditation 이렇게 말을 하는데 너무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분도 있는데 어쨌든 한번 짚어간다고 생각하시면, 그래서 이게 meditation이 medi 이런 것이 medicine하고 같은 어원이 돼요. 의학이랑 같은 어원이에요. 치료하다, 치유하다, 또 측정하다, measure 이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측정을 해가지고 잘못된 것을 어떻게 나요? 바로 잡을 수 있다. 이런 것이 명상하고 관련이 돼요. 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제가 오늘 이게 지금 오늘 주제도 뭐냐면은 이제 명상과 제로하고 관계라고 말씀드렸는데, 왜 그렇게 했냐면 이 여기 제로 자리 여기가 primary point라고, 원점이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원점이다. 그러니까 원점에다가 우리가 길을 잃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꾸 길을 잃는데 자기 마음대로 막 가면 어떻게 돼요? 더 길을 잃을 수가 있죠. 그렇죠? 그런데 이것을 자기가 원래 길을 잃었을 때 자기가 맨 처음에 왔던 장소를 찾아가서 거기서 또 다시 가면은 좀 찾기가 쉽다 그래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 원점이 굉장히 중요한데, primary point라는 말은 숭산 스님이 많이 쓰셨는데, 그 원점, 우리가 항상 마음을 원점에다가 갖다 놓을 수가 있다면은 어떻게 돼요? 아까 많이 이야기 나왔는데 플러스 아니면 마이너스, 예? 양 극단으로 가는 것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것이 돼요. 그리고 중도나 또 중용에서는 이걸 뭐라고 말합니까? 중이라고 그러죠. 중. 예, 중. 중용에서 중이라고 그래요. 중이 가장 중요하다 그러죠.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희노애락이 일어나지 않은 그 자리, 미발, 미발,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 자리를 우리가 이걸 그 원점이라고 말하는데, 그래서 명상이라는 것은 가능하면 우리가 이 명상, 이 원점 자리에다가 마음이 있는지 그걸 자꾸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명상이 아까 사띠라는 말이 나왔는데, 사띠. 예. 이거 빨리어입니다. 빨리어인데 번역을 안 해요. 미얀마나 이런 데서도 그냥 사띠라고 씁니다. 사띠. 해보세요. 사띠.
사띠.
사띠. 워낙 잘하시는 분은 너무 쉽다.
사띠.
이것을 이게 명상의 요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것은 영, 번역하면 mindfulness라고 해요.
음.
근데 mindfulness라는 게 정확한 번역은 아니에요. 그래 할 수 없이 번역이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이렇게도 써요. 그 다음에 awareness 이렇게도 쓰겠습니다. 이거는 마음 챙김이라고 하고 마음을 챙긴다 이러는데 마음을 챙긴다는 말은 틀렸다고 많이 쓰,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할 수 국제적으로 이렇게 번역을 하니까 우리가 뭐 이렇게 쓰는 거고, 이거는 알아차림이다. 굉장히 비슷한 말이죠.
음.
그럼 왜 마음을 챙기고 알아차리냐 말이에요. 그냥 살면 되죠. 네, 제가 물어보는 이유가 아니겠죠? 예. 마음을 왜 챙기고 마음을 알아차리느냐. 자꾸 플러스 아니면 마이너스로 가니까요.
어.
그러니까 이게 시소에서 여러분 물개를 다룰 적에 저울에 어디다 놔야 됩니까? 처음에가? 어디가 있어야 되죠?
영에다가 놔야죠.
영에 있어야 되죠. 바늘이 영에 있어야 돼요.
예.
여기 있거나 여기 있으면 이건 잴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meditation의 이 medi, 이것을 measure라는 뜻도 있어요. measure하고 같은 다 어원이에요. Medicine, 측정하다. 그 다음에 또 치유하다. 이런 하고 관련되는 그런 메데리, 메델이라는 그런 예, 어원하고 같은 것인데요. 그러니까 측정하기 위해서는 항상 가운데다 놔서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그럼 우리가 중도다. 지혜라는 것은 중도라고 그러는데 미들 웨이. 예, 여기 있는 것이죠. 여기. 그러면 마음이 여기 안 있으면 어디로 가는 거예요? 플러스 아니면 마이너스 이분법으로 예, 일념이 어떻게 됩니까? 삼, 삼천 세계로 간다 그래요. 삼천 세계. 일념이, 하나의 영이. 천태지의대사가 말한 거죠. 마하지의라는 것에서 유명한 말이죠, 이거. 일념이 삼천 세계로, 예, 어떻게 됩니까? 도망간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 삼천 세계란 말입니다. 이것도 숫자도 방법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을 잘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엉뚱하게 나는 이걸 원해요. 이건 의지예요. 나의 의지는 이걸 원합니다. 나는 병에 안 걸리고 싶어요. 나는 건강하고 싶고, 나는 부자가 되고 싶고, 나는 뭐 지혜롭고 싶고, 다 의지가 이렇게 되고 있어요. 내 의지는 이런데 어떻게 될까요? 의지와는 달리 의지 마음대로 됩니까? 의지적으로 돼요? 이 세상 일이? 예. 생각 마음대로 잘 안 되죠? 예. 그러면 그 의지는 왜 안 되느냐? 그걸 우리는 따져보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의지라는 것은 내가 이 표층의식에서 일부러 의식적으로 하는 것이죠. 그렇죠? 보통 그렇게 말을 하는데 원래 마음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마음이 지금 마음을 이게 겹겹이 쌓여서 본다면요. 이 의지라는 것은 여기는 이제 오감이 있고 여기는 육식, 칠식, 팔식 이렇게 되고 있는데요. 이, 이 안에 지금 이걸 이 마음이 이렇게 깊이 여기는 심층의식이라는 겁니다. 심층. 여기는 표층이죠. 이게 의식, 여기 내려갈수록 무의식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이 무의식에 있는 걸 잘 알고, 알고 있을까요? 어때요? 무의식. 왜 무의식이라 그래요? 의식을 못한다는 얘기죠. 예. 근데 전의식은 의식을 할 수 있어요. 내가 어느 된 강사인데 아까 어, 국민학교 얘기하셨는데 초등학교 갔는데 그 놀이터를 가보니까 아, 여기 내가 얘랑 놀이하면서 놀았던 생각이 그때 가니까 그걸 생각하면 나요. 걔 이름 생각나고 뭐 어떻게 했고 뭐 이름 생각 안 날 수도 있지만 그렇게 이렇게 의식하고서 전의식으로 금방 생각할 수 있는 의식이 있지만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심층의식, 무의식이 있어요. 이거는 내가 뭐가 들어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어요. 이번 생에도 있는 것일 수 있고 어떨까요? 또 전생도 있으면 그 전생에서 뭘 했는지 제가 기억을 못해요. 그러면 우리가 살 적에 어떤 마음이 일어나냐 이겁니다. 어떤 마음이 일어나요? 여기는 전오식이라고 합니다. 맨 앞에 있는 오식이다. 맨 앞에 전자, 오감을 말해요. 눈, 귀, 코, 혀, 몸. 예, 오식. 이 자료는 거기 다 있는. 그 다음에 그것을 알고 있는, 알아차리는 육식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우리가 보통 말하고 있는 마음을 의식이라고 그래요. 보통 육식을 우리가 마음이라고 그래요. 깨어있을 때. 그 다음에 나를 나타내는, 나를 사랑하는, 예, 일곱 번째 의식이 있습니다. 자아의식. 그 밑에 어떻게 될 거예요? 심층의식으로서, 예, 장식이라고 하는 장. 이거는 저장한다 이 말입니다. 뭐가 저장돼 있을까요? 저장하고 싶지 않은 것까지 저장된 게 이게 문제예요, 지금. 내가 알지도 못하는 모든 것들이, 의식하지 못하는 것들이 여기에는 다 뭐라 그래요? 데이터로서 묻어있다 이 말입니다. 정보로서. 그럼 우리가 이걸 어떻게 컨트롤합니까? 뭐가 들어있는지 몰라요. 지금 우리가 우리 집에 무슨 뭐가 내 장롱에 뭐가 있는지 이것도 다 알 수 없지만 재고조사 어려운 것이 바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불쑥불쑥 튀어나오는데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의지로 컨트롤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우리의 뭐예요? 그것을 위해서 컨트롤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됩니까? 항상 의식이 지금 여기에 있는지 원점에 있는지를 점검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그것은 뭐예요? 그냥 어떤 것이 튀어나올지, 예, 지금 이 순간에 지금 여기 현재 오감에 있는 것이 지금 여기 지금 환풍기 소리 들리시나요?
예. 그럼 제 말씀 들으시잖아요. 그럼 제 말씀이 들으면 이건 현재 의식인데 전 오식이 지금 귀로 듣고, 예, 이렇게 하면서 육식이 알아차리고 있는데 이를 알아차리면서도 순간에 어떻게 돼요? 갑자기 내 집에다가 뭐 가스불 잘 껐는지, 아이가 내가 딸이가 잘 놀고 있는지, 또 지금 내 사업이 지금 뭐 어떻게 되는데 뭐가 그렇게 날아갈 수 있겠죠? 그것이 어떻게 될까요? 이 뭐 어떤 소리를 듣는 순간에 발생될 수 있고 그냥 갑자기 순간순간에 일어나는 그런 것은 우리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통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여기 지금 장식이라고 하는 이것은, 예, 지금 이 순간에 계속 뭐가 되는 거예요? 심어지는 거예요. 여기. 지금 여기서 일어나는 것들이 지금 바로 이 순간에 이 저장이 되고 있어요. 순간에. 그리고 또 뭐 순간에 어떻게 돼요? 과거에 있었던 것들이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이 장식은, 예, 능, 능동적으로, 예, 일어나기도 하고, 일어난 것이 수동적으로 소라고 합니다. 하고, 그 다음에 이거예요. 집. 딱 가지고 있어요. 쥐고 있어요. 모든 것을, 이 세상의 모든 것, 내 것만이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이 우주에서 돌아가는 모든 것을 전부 다, 다 데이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빅데이터랑 같은 거죠. 비슷하죠. 빅데이터라고 말할 수 있는 건데, 예를 들면, 그러니까 우리가 명상을 하는 이유는 지금 우리 안에는 내가 알고 있지 못하는 나의 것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 잘 어떻게 돼요? 운전을 잘해야 되죠. 근데 우리가 운전을, 제가 항상 설명을 좀 많이 하는데, 운전석에, 예, 여기 앉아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가요. 딱 앉아 있어서 운전해야 되는데, 여기를 뭐예요? 잘 앉아 있질 않아요, 우리가요. 바쁘니까요. 예? 어디 앉아 있나요? 이 뒷좌석에 딱 앉아 있어요, 우리가. 그리고 여기는 누가 앉아 있을까요? 마음, 몸과 마음, 탐진치, 탐하는 마음, 화내는 마음, 이렇게 번뇌가 주로 자리 잡을 때가 많이 있어요. 내가 딱 있으면 나의 본성이 딱 알아서 잘 할 텐데, 그러니까 나의 본성이 아니라, 예, 본성이 아닌, 예, 번뇌. 보통 우리가 부-, 불교에서는 심하면은 망자가 붙어요. 망, 망심, 망령. 왜 망이 붙을까요? 일어났다 사라지고 일어났다 사라지고, 본래의 자기의 진짜 본래 부처와 신의 성질이 일어나는 것이 아닌 것들이 벌컥벌컥 일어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망을 붙여요. 허망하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우리가 이 순간을 항상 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뭘 보느냐면은, 그래서 이런 거를 볼 적에 보려면 우선은 집중을 해야죠.
집중 안 하면 봐질 수가 없어요. 그렇죠? 지금도 여러분 집중을 억지로 하셔야지만 들어, 들려지죠? 그죠? 집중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통찰. 거기서 예, 여기 네 가지를 봐야 됩니다. 네 가지. 사념처를 봐야 됩니다. 예, 요걸 좀 하는데요. 예. 그래서 자기가 선택하지 않으면 집중이 안 돼요. 아, 나 오늘 지금 이거 내가 오늘 무슨 글을 써서 제출해야 된다. 아무리 내가 뭐 하고 싶은 게 있어도 집중하기로 마음을 먹어. 이렇게 집중, 선택을 해야지만 집중이 돼요. 그래서 이거 그쳐야 됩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뭐 이런 거에서 마음과 이런 거, 몸과 마음을 그쳐야 돼요. 그 다음에 뭐예요? 보는 겁니다. 봐야 돼요. 뭘로 보나요? 사띠, 마음 챙김. 이것을 봤을 때 지금 이 순간에 있게 되면서 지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제서야 비로소. 네. 지금 이 순간에 없으면 어떻게 지금의 지혜가 어떻게 일어나요? 지금 여기 있는데 제가 이걸 여러분한테 말하면서 생각은 딴 생각합니다. 내가 뭐 돈 얼마를 얼마 동안 마련을 해야 되는데 뭐 이런 생각 걱정을 하면서 하면 이게 어떻게 될까요? 이 지혜가 일어나기 엉뚱한 말을 하는 것이죠, 제가. 그래서 항상 이 순간에 집중을 해야 되고 통찰을 해야 돼요. 근데 그냥 집중이 아니에요. 보통 아무거나도 나쁜 거라도 집중할 수 있어요. 무슨 예, 게임을 하면서도 집중. 그런 것은 ordinary, 일상적인 집중이 아니에요. 그래서 몸과 마음에서 이것이 볼 수 있는, 그래서 이것을 위빠사나라고 합니다. 위빠사나. 이거 이게 우리 불, 불교에서 요즘에 이런 걸 이제 물론 마음 챙김 명상이라고 하지만 원래는 여기서 다 가져가는 거예요. 위 나누어서 본다. 나누어. 분리해서 본다는 겁니다. 정신과 물질로. 이게 사실 제가 <laughs> 불교에서 얘기는 예, 이거를 몸과 마음, 그러니까 정신과 물질이 지나가는 것이지 이것을 무슨 김선숙이가 지나간다, 어떤 여자다, 뭐 몇 살 먹은 여자다, 뭐 어떻게 얼굴은 어떻게 생기고 키는 어떻게 생기고 이런 걸로 보는 게 아니에요. 정신과 물질로서 나눠 보면서 그것을 불, 이게 뭐 분별심을 예, 놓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본다는 거예요. 자기가 막 이 사람은 나이가 몇 살이고 어떻게 생기고 얼굴은 어떻게 이렇게 하면 그게 뭐예요? 그 순간에 그 사람 그것을 직접 볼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생각을 끊고 이, 이것을 정신과 물질로서 나누어서만 볼 수 있는 이러한 방법이 위빠사나인데 비, 위라는 것은 나누어서 본다, 분리해서 본다, 특별하게 각별하게 본다. 빠사나는 어떻게 되니까 꿰뚫어 보는, 꿰뚫어 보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통찰명상인 것은 그 꿰뚫어 보는 거예요. 핵심을 딱 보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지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지금 여러분 앉, 앉아 계시잖아요, 이렇게. 그럼 앉아 계시면 뭘 보느냐? 예. 먼저 뭘 볼까요? 제일 쉬운 것으로서 몸을 봅니다. 몸.
예, 사념처에서 그래서 네, 예, 예, 일, 이, 삼, 사 이 네 가지를 봐요. 이 네 가지만 보면은 끝이에요. 예, 네 가지를 보는데 염이 일어나는, 예, 염, 염을, 예, 염이라는 것도 좋은 말인데 지금의 마음이죠. 예, 지금 이, 이 지금이라는 거고 마음, 마음을 지금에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띠라는 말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 순간에 하면 뭐예요? 기억을 하는 거예요. 잃지 않음, 잃어버리지 않음. 이 mindful의 반대가 뭐예요? Mindless입니다. Mindless. 정신이 뭐예요? 흘리는 겁니다. Less. Full은 뭐야? 꽉 있는 거죠. 그럼 mindless, 정신을 흘리는 거예요. 정신줄을 놓는다. 그러면 사띠라는 것은 잃어버리지 않고 잘 기억하고. 예? 그 다음에 뭐예요? 이 순간에 지금 이 순간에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예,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죠. 그죠? 주의 기울임. 잘 기울여야 되겠죠. 예, 잊지 않음이죠. 잃지가 아니라 잃어버리는 게 아니라 잊지 않음. 내가 이 순간에 뭐를 해야 되면 그거를 잘 잊지 않고 하는데 자꾸 이거 하면서 딴 생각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잃어버리는 거 mindless가 되죠. Mindful 하라는 거죠. 그럼 정신병이라는 거 특히 신경증이 많이 요즘에요. 우울증이 전 세계 일 위 모든 병의 것이 될 거라 그래요. 앞으로는 더 지금 점점. 그건 왜 그럴까요? 마인드가 풀하면 정신이, 정신증이나 신경증이 생길까요? 이 순간에 있는데 무슨 생, 딴 생각이 어디가 있어요? 시공이 없이 이 순간에 딱 있으면은 전혀 어떻게 돼요? 걱정, 근심도 없고, 예, 이 순간에 몰두함. 물론 내가 이 순간에 굉장히, 예, 가스실에서 지금 <laughs> 막 가스, 예, 뭐 저, 이, 뭐니까 저 유대인 가스가 막 나오는 그런 독가스 있고 뭐 굉장히 어려운 곳이 있다. 그런데 거기다 이 순간에만 있어라 그러면은 막 이게 제일 극악적, 극악한 순간인데, 아, 이거 어떻게 했으면 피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하겠죠. 그래서 빅터 프랭클 같은 사람은 거기 있으면서도 어떻게 됐어요? 내가 나가서 나의 가족을 만나고 훌륭하게 이렇게 행복하게 한 이것을 항상 생각을 했다고 그러잖아요. 물론 지금 이 순간에만 있어라 그래서 나쁜 순간에서 계속 이것만 되짚고 되짚고 이런 것은 뜻은 아니지만 지금 이 순간에 있어야지만 어떻게 돼요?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지혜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왜냐하면 그래야지만 이 순간에 뭐가 필요한지를 가장 정확하게 알고 여기서 예, 무엇이 suitable, 가장 정확한 행동이냐, 마음이냐, 예? 이거. 이걸 알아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 순간에 있도록 하는 거죠. 지금의 순간. 예, 주의 기울임, 지금 이 순간이라는 얘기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많이 뜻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그 프린트물 해도 아마 있을 테니까 이렇게 돼서 그래서 이 우선은 뭘 보냐면 이 마음을 여기서 mindful하고 mindful하고 aware라는 것은 알아차리는 겁니다. 알아차림. 가장 알아차릴 수 있는 것이 누굴까요? 이 세상의 모든 만물 중에서.
인간이겠죠, 그죠? 인간이 가장 그 알아차릴 수 있는 가장 유일, 유일하지만 물론 동물들도 어느 정도는 알아차리지만요. 인간이 그런 고차원적인 그런 알아차림을 할 수 있는 것은 인간이 가장 그렇다는 것이죠. 네, 고차원 의식. 그러니까 자기인식이라고 할 수 있겠죠. Self awareness. 자기를 알아차리는 거예요. 그 남을 알아차리는 것도 중요해요. 남이 뭘 원하는지, 남이 지금 지루해하는지, 싫어하는지, 아프는지, 어? 그걸 모르고 자기 생각만 하면 안 되겠죠. 자기도 알고 나와 남을 잘 알아야 되겠죠. 예, 안으로 밖으로. 이게 알아차림인데 자기를 인식하는 것이 인간밖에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랍니까? 메타인지라고 그러죠. 다 같이 해볼까요? 메타인지.
메타인지.
Metacognition이라고 합니다. Metacognition. 그러면 메타라는 것은 넘어서, 초월해서 그런 거죠. Cognition. 네. 안다. 자기가 뭘 하는지 아는 거예요. 공부 잘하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메타인지가 좋은 거겠죠. 공부 못하는 사람은 뭐예요? 자기가 뭐를 아는지 뭐를 모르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자기 인식이 뚜렷하다 그러면 뭐예요? 내가 뭐 어디서 헤매는지, 내가 뭐를 잘하는지, 나는 능력이 어떤 게 출중한지, 나는 이 내가 제일 잘하는 건 남보다 잘하는 게 뭔지 이걸 잘 아는 거예요. 모르는 건 뭐예요? 자기가 뭘 잘하는지 뭘 하는지 모르면 어때? 엉뚱한 같은 줄을 서는 거 아니에요. 자기 능력을 개발하는 것도 어떻게 돼요? 자기 인식이 출중해요. 그렇죠? 근데 우리한테는 이게 뭐예요? 있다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것이죠. 이게 인간의 훌륭한 예, 예, 점이 되는데요. 데카르트도 우리 데카르트. 데카르트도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안에 그 사람이 뭘 발견했을까요? 명석 현명한 알아, 앎이 있다. 이걸 알아낸 거예요. 네. 이거. 됐지. 우리 안에는 뭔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인간이요. 그래서 난 뭐예요? Cogito ergo sum이라고 그러잖아요. 안다. 나는 아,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네, 그 거기서는 좀 부족한 면이 있어요. 생각한다는 것을 떠나는 것이 중요한 것인데요. 어쨌든 그리고 유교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본유관념이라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본유관념. 네, 본유관념. 이것이 본, 이게 본유, 본유관념이에요. 이게 소철학에서, 서양 철학에서 말하는 본유관념. 이것이 내재한다는 겁니다. 내재. 네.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안에 있어요. 근데 서양 철학에서는 음, 이것을 외재적, 밖에 신이 주어, 신이, 신이 우리한테 주었다는 외재적인 건데, 동양에서는 그것이 내 안에 있다 그러죠. 불성이. 예. 어쨌든 본유관념이 있다는 거고, 유교에서는 그냥 본연지성이라고 합니다. 본연지성.
본성, 우리 안에. 그럼 우리 안에는 본래 알 수 있는 그런 앎이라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해요? 네? 그게 있으면 뭐가 그렇게 좋은데요? 알아서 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알기 때문에, 알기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신과 부처하고 같아지는 거죠. 아까도 말했지만. 굉장히 쉬운 일이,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파랑새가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우리 집 안에. 그럼 명상은 왜? 이거 집중하고 통찰하는 건 왜냐? 이 원점, 여기 있으면 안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제로네, 제로. 그래서 모르라는 건데, 모르라. 여기는 아는 자리가 아니라 아는 것도 아니고 모르는 자리라는 그런 그 절대적인 모름인데, 이 제로 자리를 갖다 놓으면은 여기서 어떻게 돼요? 앎이 다 어떻게 돼요? 지혜를 가지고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바탕을 여기서 깔아놓는단 말이죠. 그럴 것 같아요? 안 그럴 것 같아요? 예. 아담 스미스 같은 그, 예, 도덕 감정론, 그것도 많이 이야기하는데 내가 우리 안에는 뭐예요? 공명정대한 관찰자가 있다. Impartial spectator, impartial, partial 이렇게 갔다 저기 가다 impartial, 공명정대한 관찰자가 있다. 이 사람 다 어디서 얻었을까요? 이런 힌트를. 동양에서 얻은 거죠. 굉장히 유교나 이런 데서 많이 얻은 거예요. 보이지 않는 손이 이런 걸 전부 다, 다 예, 유학에서 가져갔다고 말하는데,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이 우리 안에는 이 앎이 있고, 또 도마복음에서 얘기했잖아요. 도마복음. 도마가 쌍둥이라는 이야기인데 예수님하고 우리 신과 우리가 쌍둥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도마복음에서도 어떻게 돼요? 네 안에 신이 있다. 하나님이 내재하고 있다. 네. 근데 물론 교회에서는 이제 아까 믿음만 해서 바-, 믿음을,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뭔가 성령 밖에 있는 그런 것을 더 중요하게 했는데, 도마복음에서는 우리 안에 그 앎이 내재한다. 네 안에 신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이것을 회복하는 것이 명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여러분 앉아 계시잖아요. 그러면 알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여러분 앉아 있는 걸 아시, 아시죠? 앉아 있는 거 아시죠? 자세도 보시고, 아, 내가 앉아 있구나. 예. 아시죠? 근데 모를 수가 있어요. 앉아 있으면서 앉아 있을지 모를 때 있죠. 갑자기 제가 전철 타고 가다가 뭐 중요한 거 뒤에다 놔요. 짐이 많으면 뒤에다 놓고 자 내릴 때가 됐어요. 휙 뛰어가 나가서 놔두고 왔어요. 그런 게 있어요. 자기가 앉아서 뭐 하는지 모르는 게 많이 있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는 에, 신입니다. 몸, 몸을 보는 것이에요. 여기서 여러 가지가 많아요. 자세부터 시작해서 걷는다, 뭐, 어, 동작이나 모든 것들이 몸하고 관련된 호흡, 호흡이죠. 특히 호흡. 네, 호흡. 자, 여기서 이 신수, 심, 예.
심이 되고 여기선 법이 되는데요. 예. 그래서 이거 먼저 설명하고 그래요. 이건 신이고 몸이고 몸, 몸신자입니다. 예. 그 다음에 시, 수는 예. 예. 느낌이에요. 느낌. 예. 그 다음에 이건 마음입니다. 이거는 법은 예, 담마라고 하는데 천천히 설명할게요. 그래서 우리 몸은 제일 보기가 쉬워요. 그러면서도 쉬, 어려워요. 어려워요. 이 몸을 보면은 뭐를 볼 수 있냐면 무의식을 컨트롤할 수가 있어요. 우리 몸이 다 무의식이에요. 우리가 의식이 몇 퍼센트예요? 사 내지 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오 퍼센트. 나머지는 어떻게 돼요? 무의식이에요. 우리가 전부 무의식을 하고 제가 말하는 거 의식을 잘 못해요. 다다다다다 말하는데 이거 무의식이죠? 이 무의식이 자기 몸 말하는 거 이런 걸 다 보면은 어떻게 될까요? 내 안에 이 안에 깊이 있는 이것이 예, 어디 뭐가 있는지까지 나중에는 깨달게 되면 다 보이는 것이 돼요. 이 몸을 보면은 무의식을 잘 볼 수 있어요. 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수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 그럴까요? 우리 이 세상 전개가 뭘로 된다고 볼 수 있을까요? 좀 지울게요. 이 세상은 우리가 보통 이 세상은 어떻게 펼쳐지느냐 그럴 때 십팔 계라 그럽니다. 계. 네, 한자를 지은 것 같은데. 그러면 육근, 육경, 육식. 제가 거기 아마 써놨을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만약에 없으면 제가 여섯 가지 그 죄송해요. 이렇게 좀 이건 이제 그 몸을 말합니다. 이게 눈, 귀, 코, 혀, 몸. 예. 안이 비설신이 그다음에 마음. 예. 그다음에 의식, 이게 이건 뭐야? 눈은 뭡니까? 예. 소리. 눈에는 뭐죠? 색. 예. 여기는 귀는 뭐야? 성, 소리, 향, 향기요. 맛, 미. 여기는 촉감입니다. 여기는 법이 돼요. 대상이네, 경계. 여기는 뭐예요? 안식, 눈, 눈, 눈의, 눈의 의식, 이식, 비, 설, 신, 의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 이 세상이라는 것은 눈에 의해서 눈에 대한 이건 대상이에요. 경이라는 것은 경계, 대상입니다. 이거는 예, 감각을 말하죠. 감각. 감각하고 뭐 이걸 뭐라죠? 근을 그렇게 말하면 되죠. 감각하고 의, 의, 감각만이 아니겠네. 마음까지 들어가네요. 육근. 이거 마음도 이것을 근으로 봅니다. 인드리아라고 근으로 봐요. 근데 여기서 안, 이 눈의 의식, 눈에 의해서 일어난 대상을 보고 일어난 눈의 의식이 일어나고, 귀의 의식, 코, 설, 신 의식이 일어난 거예요. 그럼 이 세상은 간단하게 말하면 뭐예요? 십팔 계다. 우리 이 세상은 간단하게 말하면 뭐예요? 아까 우리 몸은 오온이라 그랬고, 예, 십팔 계가 펼쳐지는 그것이 바로 이 온 세상 우주예요. 우주만, 이거 외에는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왜 수가 중요하느냐? 수. 모든 이 우리의 몸, 오감, 감각과 육, 육근, 이것이 마음이 대상하고 만나서, 색이란 것은 형상을 말합니다. 형상. 소리, 냄새, 맛, 촉감, 그 다음에 정신현상, 정신현상을 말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모든 것이 접촉을 한답니다. 접촉. 만나죠? 우선 만나는 겁니다. 접촉을 해요. 컨택. 모든 것은 만나는 것이죠. 눈은 지금 여러분 보잖아요. 이때 딱 만남이 일어나잖아요. 그렇죠? 눈과 색, 형상, 형상과 뭐예요? 거기에서 뭐예요? 보는 식, 의식이 일어난 거죠. 눈에 의한 식이 일어났잖아요. 요것이 바로 이 접촉이에요. 접촉. 컨택이라는 겁니다. 그럼 모든 접촉, 모든 접촉에는 뭐가 일어나요? 느낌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것이 수예요. 느낌, 수, 수. 한자로 쓰면, 한자는 잘 못 씁니다만. 그럼 이건 영어로는 필링. 이 영어로 하는 이유는 이것만 하면은